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하늘과 같이 높은 사랑, 하해와 같이도 깊은 사랑, 칠 년 대한 가뭄날에 깃발같이도 반긴 사랑, 당명왕엔 양귀비요 이도령에는 춘향이라. 일 년 삼백육십 일을 하루만 못 봐도 못 살겠네. 띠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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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리리리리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자, 하늘같이 이렇게 배워봤습니다. 어, 노래 보면 이 절이 있어요. 봄 들었네 이어, 간주 후에 이어집니다. 자, 하는 식은 똑같아요. 그냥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봄 들었네. 시작. 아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봄 들었네 봄 들었어, 이 강산 삼천리 봄 들었네. 푸른 것은 버들이요 푸른 것은 꾀꼬리라. 황금 같은 꾀꼬리는 푸른 숲으로 날아들고, 백설 같은 흰나비는 장다리 밭으로 날아든다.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리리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자, 요렇게 요것도 어, 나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는 먼저 어, 일 절에서 했던 거와 똑같아요. 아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니. 그 다음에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예, 봄 들었네 갑니다. 봄 들었네 봄 들었어. 자, 봄 들었네 봄 들었네. 애자의 뒤에까지 저기 같이 갑니다. 시작. 봄 들었네 봄 들었어. 자, 어르신들만 한번 해보세요. 이강산 삼천리 봄 들었네. 자, 이강산 삼천리 봄 들었네로 갑니다. 어르신들만 같이, 어, 저하고 같이 갑니다. 이강산 삼천리 봄 들었네. 자, 어르신들만 한번 해보세요. 예. 푸른 것은 버들이요. 자, 푸른 것은 버들이요. 자, 갑니다. 푸른 것은 버들이요. 자, 어르신들만 가보세요. 누른 것은 꾀꼬리라. 누른 것은 꾀꼬리라. 자, 누른 것은 꾀꼬리라. 자, 어르신들만 갑니다. 누른, 예. 황금 같은 꾀꼬리는, 자, 황금 같은 꾀꼬리는, 황금 같은 꾀꼬리는. 자, 어르신들만 한번 해보세요.
자, 잘하셨어요. 자, 푸른 숲으로 날아들고 갑니다. 푸른 숲으로 날아들고, 푸른 숲으로 날아들고. 자, 어르신들만 한번 해보세요. 시작. 예. 백설 같은 흰나비는, 자, 백설 같은 흰 나비는 이렇게 갑니다. 백설 같은 흰나비는. 자, 어르신들만 해보세요. 예. 장다리 밭으로 날아든다. 장다리 밭으로 날아든다. 자, 장다리 밭으로 날아든다. 자, 같이 가보겠습니다. 장다리 밭으로 날아든다. 자, 어르신들만 해보세요. 예, 후렴은 아까랑 똑같습니다. 띠리리 같이 가보겠습니다. 시작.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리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자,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이렇게 해서 노래방에 가서 한 번씩 해보시면 즐겁고 어, 그동안에 배우신 거 어, 다른 어르신들 앞에 뽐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집에서 많이 해보시고 오늘 창부타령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한강수 타령 배워보겠습니다. 어르신들 장마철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